안녕하세요. 급등 종목만 알려주는 추천코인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각 1월 30일 화요일이고요. 오전 10시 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어느덧 1월도 며칠 안 남았죠. 오늘도 남은 1월 알차게 보내드릴 내용 담아드렸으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히 해두시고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 수익률 집중하세요. 추천코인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 실시간 수익률이요. 최근에 타점 잡아드렸던 리스크 잘 보세요. 50% 가까운 수익률이죠. 더불어 보라 같은 경우도 10% 가까이 수익률이고요. 마지막 셀러 같은 경우도 15% 이상 수익 중이에요. 추천코인 정보방에선 이렇게 상승 직전 코인들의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어요. 고정 댓글 링크로 24시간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조금의 부담도 갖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시길 바랄게요. 만약 물려있는 코인이 있다면 그에 대한 상담까지도 전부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으니 괜히 비싼 돈 내고 유료 리딩방 들어가시는 일은 없길 바랄게요. 빠르게 1월을 마무리해줄 오늘의 급등 종목 블록코인 가지고 왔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히 해두시고 따라오길 바랄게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단기 급등 쏘기 직전이고요. 영상이니까 쉽고 짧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일봉 차트로 보실 때 블록 같은 경우에는 작년 10월이죠. 10월부터 현재까지 꾸준하게 저점과 고점을 올려주며 상승세를 이어주고 있어요. 물론 작년 12월에 하락세로 바뀌는 듯 싶었습니다만 다시금 금방 회복을 해준 모습이죠. 그리고 현재 새로운 상승 단서가 발견이 되었는데요. 미리 그어드린 이 두 개의 추세선을 보시고 이미 눈치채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어떤 패턴이죠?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수렴 패턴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단기 주요 매물대도 이 수렴 안에 위치를 하게 되면서 지지와 저항의 역할로 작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대칭형 삼각수렴의 특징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점은 낮아지고요. 저점은 높아져요. 이렇게 위아래 추세선을 반복적으로 터치를 해주며 흐름을 이어가다가 이 수렴의 끝부분에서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큰 변동성을 보여주죠. 보통 위아래 50대 50의 확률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상황은 전혀 달라요. 잘 보세요. 블록코인은 어제 수렴 끝부분에서 단기 주요 매물대 돌파를 해주며 매물대가 저항에서 강력한 지지로 바뀐 모습이에요. 동시에 바로 상단 추세선까지 돌파한 뒤에 안착되어 있는 모습이죠. 지금 현재 움직임 또한 심상치가 않아요. 이미 수렴의 방향성은 상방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언제 갑자기 급등을 쏴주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지 모르는 한시가 급한 상황인 거예요. 뿐만 아니라 블록코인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작년 10월 중순 이후로 상승세가 전환된 이후로부터 아래쪽 나와 있는 거래량 수차례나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이 들어온 모습을 직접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저렇게 과거부터 쌓여 들어온 상당량의 매수 거래량까지 이번 상승에 힘을 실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그리고 더불어 무엇보다 블록코인 현재 가격대에서 그 위로는 그 어떠한 유의미한 저항대도 존재하지가 않는 상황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디까지도 올라갈지 모르는, 저조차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엄청난 폭등 기대치를 품고 있는 상황인 거죠. 한마디로 블록코인 지금부터 뚜렷한 한계 없이 작년보다도 더 폭발적인 급등 보여주며 고점을 계속해서 올리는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못해도 지금부터 3배에서 5배까지는 상승할 가능성이 있어요. 한마디로 여러분들께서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지금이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잘 이해되셨을까요? 실시간 대응과 매도 타점 같은 경우에는 저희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에 나와 있는 정보방 편하게 들어오셔서 매도법과 대응법까지 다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추천 코인 정보방에 이렇게 급등 직전 코인들의 매수 매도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고정 댓글 링크로 24시간 100% 무료로 그냥 입장하시면 돼요. 입장하실 때 돈 절대 안 받아요. 그러니까 코인으로 돈 벌고 싶은 분들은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같은 경우는 녹화를 하고 업로드 하기까지가 시간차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거 알고 계시죠? 실시간 대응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위험하게 투자하시기보다는 꼭 저희 무료 정보방 들어오셔서 매도 타점 말씀드렸던 실시간 대응법까지 필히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추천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